이건 따는 거야, 먹는 거야? <laughs> 아, fresh하다.
정말. 엄마 여기 많아.
오늘 집에 못 가겠습니다.
맞아요. 간판에 딸기가 있습니다. 여기.
열었을까요? 안 열었을까요?
베리.
자, 딸기 농장에 왔습니다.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있고, 이건 사과나무인 것 같네요, 이거는. 그리고 저 둘이 딸기 따러 가고 있습니다. 곳곳에 아이들 사진 찍게 해놨네요. 네. 자, 뒤에 오니까 염소도 있네요. 염소 소리 내는 우리 아들. <laughs> 자, 딸기밭에 왔는데 딸기가 달렸네요. 맛있겠죠. 저쪽에서부터 따면서 일로 올라와야 된대요. 그래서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다 딸기밭이네요, 이게. 갑자기 아들이 다가오네요. 민들레 씨로 장난을 치네요. <laughs> 딸기 냄새 나지?
귀여워. 딸기 따고 있어라고 아빠가 물어보지. 안 따요.
<laughs> 아직 시작 안 했어. 박스 보여줘봐, 이게. 여기다 채워가지고 갈 겁니다.
그럽니다.
아니, 박스 채워주면 그냥 그만 가면 돼. 딸기 조금 따고 버렸다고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딸기가 많은 것 같은데 딸려고 그러면 없지.
위에서 보면 안 나오지.
응, 앉아서 봐야 돼, 밑에서 나. 이경이처럼 저렇게 따야지.
안 나와.
<laughs> 양쪽에서 난리 났어. <laughs> 벌레 때문에. <laughs> 야, 따는 거 그냥 사갈까? <laughs> 딸기 몇 개 따. <laughs> 우리 아들까지. 완전 큰 걸 발견했습니다. 이경이가. 하나 먹고, 이경이는 먹고.
오, 여기 많다. 안 익었어. 아이고. 엉덩이가 하얘.
아. 딸기 꽃이 이렇게 생겼네요. 어느새 이 바구니는 다 찼습니다. 훈이 얼만큼 찼어?
이만큼.
많이 했다. 훈이는 예쁜 걸 따는구나. 잘 익은 거 딴 거보다. 이건 따는 거야, 먹는 거야? <laughs>
이거 예쁘다.
와, 조금 딴다고 했는데 벌써 바구니가 꽉 찼습니다.
잠깐만.
와, fresh하다.
엄마 여기 많아.
오늘 집에 못 가겠습니다.
맞아요.
<laughs>
아!
훈이도 꽤 많이 땄다.
적었어.
이게
엄마, 발 치워봐.
너 사진 찍어달라고 했지, 너.
발 치워봐.
이거 사진 찍어달라고 했지?
찍어줘봐, 찍어줘봐. 찍어줘봐, 빨리.
오, 다 모였어. 이야, 다 모였어. <laughs> 혼이 좋다고 모였네.
인기 없어서 미안하다.
딸기 주는 줄 알고 그런 거 아니야? 어?
딸기 못 주는데.
<laughs> 딸기 주세요. Strawberry 내놔. Give me strawberries.
혹시나 해서 딸기를 하나 던졌더니 잘 먹네요.
<laughs> 봐, 이게 뭐 주는 줄 알고 오는 거야. 딸기 한 바구니씩 들고 가고 있습니다.
아이디 차이다.
이경아, 딸기 보여줘봐.
Why you hang on the floor like this, man?
얼마큼 땄어? 훈이도? 맛있겠어요.
이제 딸기를 손질합니다. 숟가락으로 딸기 꼭지를 따면 깔끔하게 뗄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열심히 보여드리면서 손질하고 있습니다. 먹기도 하고요. 생각한 것보다 딸기가 많네요. 두 통째 손질하고 있어요.
오늘 아침은 요거트. 자, 꿀 다 먹어서 없네요. <laughs> 빡빡 긁어서 꿀 한 숟가락 넣고,
응.
그 다음에 어제 따온 딸기를 넣어서, 조금만 따기 됐어. 이거 떨어졌다. 이거 엄마 다 묻혔는데 여기다가. 괜찮다?
엄마 장어 잡으면.
됐어요. 딸이 아침 식사도 준비해주고 잘 먹겠습니다.
응. 딸이 먹었던 날.
맛있어.